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율곡 이이는 압도적인 크기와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길이 약 백육십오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함체는 매끈한 선체 라인을 갖추고 있으며 레이더 피탐지를 줄이기 위한 스텔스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각이 져 있으면서도 부드럽게 이어지는 구조는 마치 첨단 전투기 같은 느낌을 주고 바다 위에 떠있는 하나의 요새처럼 보입니다. 선체는 최신 합금 소재와 강화된 강철이 사용되어 내구성이 높고 혹독한 해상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항해할 수 있습니다. 위쪽에는 웅장한 마스트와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멀리 있는 목표물도 정확히 추적할 수 있게 합니다. 전체적인 첫인상은 위압적이면서도 세련된 군사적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군함의 내부라고 하면 단순하고 차가운 금속 이미지가 떠오르겠지만 최신형 구축함답게 효율성과 편의성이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전투정보센터는 영화 속에서 보는 미래형 지휘실을 떠올리게 합니다. 대형 스크린과 다기능 콘솔이 배치되어 있어 지휘관과 승조원들이 실시간으로 상황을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조종구역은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터치 스크린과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작이 훨씬 직관적입니다. 승조원 생활 공간 역시 발전했습니다. 장기간 임무 수행을 고려해 편안한 침실과 식당, 체력 단련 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어 단순히 전투 효율뿐 아니라 사람 중심의 설계가 돋보입니다. 침실은 소형이지만 개인 프라이버시를 어느 정도 보장하고 공기 정화 시스템과 조명도 쾌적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자 장비들이 대부분 최신화되어 있어 과거 구축함과는 차별화된 수준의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 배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율곡 이이는 최신 이지스 전투체계가 장착되어 있어 다층 방어와 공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공, 대함, 대잠, 탄도미사일 요격까지 수행 가능한 올인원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력은 시속 약 오십오 킬로미터에 달하고 강력한 가스터빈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안정적인 속도 유지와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무장은 한국형 미사일 체계와 미국제 무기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세종대왕급에서 업그레이드된 수직 발사대는 수십 발의 유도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고 근접 방어를 위한 최신 씨아이더블유에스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잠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소나 시스템과 대잠 헬기 운용 능력도 탑재되어 있어 바다 위와 바다 아래를 동시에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레이더 성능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시가 가능하며 수백 개의 목표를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 해군의 방어를 넘어 동북아 전체의 해상 안보 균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또한 최신 네트워크 전술체계가 탑재되어 있어 미군을 비롯한 동맹국과의 연합작전에서도 탁월한 협력 능력을 발휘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율곡 이이 DDG 구구이는 첨단 기술이 총집약된 군함답게 건조 비용이 상당히 높습니다. 대략 일조 원에서 일조 오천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일반 자동차나 민간 선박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가격만 볼 것이 아니라 이 구축함이 제공하는 전투력과 억제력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그 가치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이끌 핵심 전력인 만큼 투입된 비용은 국가 안보를 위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율곡 이이 DDG 구구이는 외관에서부터 강렬한 인상을 주며 내부는 효율적이고 승조원의 생활 편의까지 고려된 최첨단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능은 세계적인 수준을 자랑하며 대한민국의 해상방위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강력한 구축함입니다. 가격은 높지만 국가적 가치를 생각하면 충분히 타당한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